오늘은 제가 치아를 양도를 받았는데 그게 와가지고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부터 뜯어볼게요. 진짜 제가 뭘 샀냐면 짜잔! 이거 말고 다른 버전 사고 싶었는데 근데 생각보다 이쁘다. 금발 이안이 진짜 좋아하거든요. 왕자님 무슨 일이야? 엘뮤에 가면 이거를 가져가고 싶었는데 우치와 산 사람 됐습니다.
못 갔어요. 샤갈.
오늘은 여기서 끝! 오늘은 위버스에서 재현이 생일 포카 세트 시킨 게 왔고요. 제가 원래 재현이 거를 안 사려고 했는데 포카 세트 뜬 걸 봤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구매를 했습니다. 열어볼게요.
진짜 어쩔 수 없었어요.
이번에 램포도 귀엽더라고요, 다. 그래도 원하는 거는 얼빡 원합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밖에 있었어가지고 차가워요. 귀엽다. 열어볼게요. 짜잔. 우와, 근데 원래 누런기가 있을까요? 이렇게 하나씩 볼게요. 와, 귀여워. 약간 노란기가 조금 많이 껴있는? 그 다음, 짜잔! 귀여워. 이건 되게 엄청 보라끼가 엄청 많은데 왜 그러지? 조명 때문에? 옷 때문에? 약간 누런기랑 보라끼랑 같이 껴있어요. 이거 진짜 기대했는데 예쁘네요. 잘 나왔어요. 짜잔! 아, 예뻐. 아니, 이 후드 뒤집어 쓰고 있는 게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이거 뭐예요? 이거 뭐 묻은 건가? 아닌 것 같아요. 아닌가?
아닌 것 같아요. 거슬리게 이렇게 심합니다. 하나, 둘, 셋. <gasps> 미쳤다. 귀여워요. 보이세요?
야, 너무 귀여워요.
귀여워. 슬리브를 씌워줄게요. 짜잔. 네. 그래가지고 자존심. 짜잔. 빼서 끼워줄게요. 오늘은 트위터에서 이벤트 당첨이 돼가지고 받은 거를 뜯어보겠습니다. 물품이 펜이랑 메모지 떡메였거든요. 짜잔. 하나, 둘, 셋. 귀여워. 이거부터 열어볼게요. 짜잔. 이렇게 이벤트 물품도 열어볼게요. 아기연인데 너무 귀여워요. 이벤트 뜬 거 보고 너무 갖고 싶었는데 당첨이 돼가지고 너무 기쁩니다. 다음은 떡메모지인데요. 쁘넥도가 그려져 있는 그런 떡메모지. 유용하게 잘 쓸 것 같습니다. 오늘은 우편이 하나가 와서 뜯어보겠습니다. 쪽지랑 초콜릿이 같이 들어있습니다. 이거를 샀어요. 끝. 지금 이게 트위터 RT 이벤트 당첨이 된 걸 받은 거거든요. 근데 제가 거기에 이한이를 썼는데 운학이가 온 거예요. 그래서 어제 뜯었다가 다시 이벤트 여신 분한테 연락을 드렸거든요. 근데 랜덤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다시 뜯었습니다. 가볼게요. 사진이라서 뜯어볼게요. 근데 운학이도 예쁜 것 같아요. 뭐야? 제가 말랑핀 배지 처음 만져보거든요. 근데 끝!
오늘은 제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사만이가 와가지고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귀여워요. 미쳤다. 사만이 상태는 어떨지 열어볼게요. 아, 깜짝.
어라, 이거 맞아요?
내 사만이 여기 부었어? 내 사만이 여기 왜 그래?
아, 진짜 킹받아요. 어떡하죠?
근데 사만이는 머리가 좀 작은 것 같아. 귀여워. 이게 너무 웃기다. 이거 뭐야 이거?
제 사만이 괜찮은데 뭔가 이상해요.
이상한 것 같은데. 귀도 살짝 비대칭인데. 이게 좀 킹받네. 아, 이게 뭐야.
곧 병원 가야겠어요.
증사. 어떻게 같은 이게 어떻게 같은
내 보넥도 증사 내놔요.
이게 어떻게 같은 이거를 쁘넥도 증사 말고 보넥도 증사를 줘야죠. 왜 이 쁘넥도 증사를 주신 거예요? 그래도 제 사만이는 나쁘지 않게 온 것 같습니다. 다른 분들 후기에 비하면 팔이 마음에 안 들어. 너무 불편해요.
던진 거 아니에요. 오해 노노아.
어떻게 하죠? 이거 어떻게 고쳐줘야 되죠? 동그랗게 만들어주고 싶은데. 귀여워. 끝. 오늘은 쁘넥도 부적 스티커 분출탄 게 와서 한번 뜯어볼게요. 이렇게 예쁘게 포장을 해주셨고 귀여운 쪽지가 있고요. 제가 이안이랑 재현이 두 개를 탔더니 이렇게 프리크라 한 장씩 두 장 넣어주셨고요. 이공굿을 한번 봐볼게요. 귀여워. 동양이부터 봐볼게요. 짜잔. 귀여워. 이게 부적 스티커인데 사만이입니다. 귀여운데?
끝! 오늘은 반택 하나 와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귀여워. 여기에 붙여줄게요. 열어볼게요. 제가 키링이랑 마스킹 테이프를 샀거든요. 헐, 이거 뭐야? 이걸 주셨는데? 짜잔! 제가 사만이 마스킹 테이프랑 톰과제리 사만이 키링 하나 샀거든요. 근데 이거 뭐라 그러지? 배지? 이한이 이름 배지를 주셨어요. 마스킹 테이프부터 뜯어볼게요. 짜잔! 이 패턴이 반복되는 다음에 이 키링 뜯어볼게요. 근데 이 키링이 생각보다 좀 많이 커요. 배지가 너무 귀여운데? 끝!